안녕하세요. 남은작명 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2021년 2월 달에 이제 개업하시는 이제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개업식 날짜를 이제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이제 무료로 해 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업 날짜를 이제 정하는 이제 방법입니다. 첫 번째, 택일력으로 좋은 날짜를 잡으면 됩니다. 이 부분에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겠고요. 생기복표, 복토표상으로 좋은 날짜 잡는다. 이 부분도 설명을 해드리겠고요. 세 번째, 이제 본명일에는 이제 개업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자신의 띠를 상충하는 날에는 이제 개업을 피한다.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재물운세가 좋은 날을 택일한다. 그 다음에 공망일은 이제 피한다. 여섯 번째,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 황도시간 오부르시 월장도 고려해서 개업시간을 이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월달 개업 날짜입니다. 일단은 이제 책력상으로 좋은 날짜입니다. 개업을 할 때 책력상으로 좋은 날짜를 이제 잡아야 됩니다. 2월 3일 수요일 임오일입니다. 임오일에는 임오생은 이제 본명일로 나쁘고요. 쥐띠생은 이제 자오충을 하기 때문에 쥐띠는 개업을 해서는 안 됩니다. 2월 7일 일요일입니다. 병술일입니다. 병술생은 본명일로 나쁘고 용띠생은 이제 진술, 충하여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8일 월요일 정해일입니다. 정해생은 본명일로 나쁘고요. 뱀띠생은 이제 사해, 충으로 나쁩니다. 2월 13일 토요일 임진일입니다. 임진생은 본명일로 나쁘고요. 개띠생은 진술, 충으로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자, 2월 달에 책력상으로 좋은 개업 날짜를 설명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2월 15일 월요일 갑오일, 갑오생은 본명일로 나쁘고요. 쥐띠생은 이제 자오충으로 개업에 나쁜 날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2월 20일 토요일 기해일, 기해생은 본명일로 나쁘고, 뱀띠생은 이제 사해충으로 나쁩니다. 그 다음에 2월 27일 토요일 병오일, 병오생은 본명일로 나쁘고요. 쥐띠생은 자오충으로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2월 달에 책력으로 개업에 좋은 날짜하고, 그 다음에 본명일은 피하고, 그 다음에 태어난 날을 충하는 그런 띠는 개업하면 안 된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요. 요 날짜 가운데서, 이 날짜 가운데서 생기복도표 보시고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를 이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기일, 천일, 이제 복독일은 이제 좋은 날짜고요. 절체, 유언, 귀원일은 이제 무난한 날짜고, 화일과 절명일에는 이제 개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까 이제 말띠날이 좋은 날짜가 좀 있었거든요. 말띠날. 그러면은 요 말이 이제 절체일이니까 만약에 24, 36, 44, 52살이 개업을 할 때 요 말띠날은 절체일로 괜찮다. 남자분이 하는 경우에. 그런데 요 말띠날에 해당되는 게 절명에 해당되는 분들이 있어요. 뭐 27, 35, 43, 51, 59세는 여기가 절명일이니까 여기 개업하면 안 됩니다. 여자분 예를 들면은 저 말띠날이 이분한테 화일이네요. 즉 31, 39, 47, 50, 63세는 화일로 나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절명일입니다. 25, 33, 41, 49세는 또 절명일로 이렇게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보면은 이제 말띠날이 요 말띠날이 뭐 생기일, 그 다음에 천일, 뭐 말띠날이 유언일, 그 다음에 말띠날이 복독일, 말띠날이 이제 귀혼일 해당되는 이런 날에는 요 도표를 보시고 날짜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주상으로 이제 좋은 날짜를 이제 잡아야 되는데요. 공망일은 일단 피해야 됩니다. 요 기유생은 공망이, 인묘가 공망이거든요. 즉 범띠날과 토끼띠날이 공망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는데요. 만약에 인일, 즉 범띠날과 토끼띠날은 공망으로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근데 요 사주에 보면 2월 8일 월요일 정해일이 이제 재성일에 해당이 됩니다. 본명일로 나쁘고 뱀띠생은 충으로 나쁘지만, 이분은 이제 기해년에 태어났으니까 정해 본명일도 아니고 뱀띠도 아니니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정해일은 이 여자분한테는 이제 재성일로 재물운세가 오는 재성일로 재물운세가 좋은 날이다. 63세 여자는 돼지띠날로 생기복도표상으로 복독일에 해당되니까 좋은 날짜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주상으로 재물운이 좋은 날짜를 잡고, 아무리 재물운세가 좋다 하더라도 공망일은 피하고 공망은 피한다, 이렇게 날짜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고사를 지내는 방향입니다. 뭐 개업을 할 때 뭐 똑같은 걸 이렇게 놓으시고 고사를 지낼 때는 육개살 방향으로 이 제사상, 고사상을 놓고 지내시면 되겠는데요. 원숭이띠, 용띠는 동쪽 방향, 그 다음에 뱀닭, 소띠생은 북쪽 방향, 범말개띠생은 서쪽 방향, 돼지, 토끼띠, 양띠생은 남쪽 방향이 육해살 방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10개 성묘학으로 종합작명하고요. 사주궁합택일은 기문궁합과 명리로 종합감정하고 있고, 무료이름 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맥 처방, 그 다음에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작명, 백수종갑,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이름운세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